사장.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프다. 너울 속에 있는 내 눈이 비둘기 같고 내 머리털은 길러와산 기슭에 놓인 염소 떼 같구나 내 이는 목욕탕에서 나오는 털 깎인 암냥 곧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상태를 낳은 양 같구나 내 입술은 홍색실 같고 내 이는 어여쁘고 너울 속에 내 뺨은 성녀 한쪽 같구나 내 목은 무기를 들려고 건축한 다이세 망대 곧 방패, 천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내두위방은 백합파 가운데에서 꼴을 먹는 쌍태의 어린 사슴 같구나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모략산과 요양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흥이 없구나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 나와, 스닐과 헤르모 꼭대기에서, 사자골과 표범 산에서 내려오느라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눈으로 한번 보는 것과 내 목에 구을한뺨으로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누이, 내 신부야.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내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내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로구나. 내 신부야, 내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내 혀에서는 꿀과 젖이 있고, 내 의복의 향기는 내바론의 향기 같구나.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생이로구나. 내게서 나는 것은 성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베라와 나도풀과 나도와 번홍화와 창포와 개수와 각종 요향목과 모략과 치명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너는 동산의 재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